뭐가? 제가? 아니, 저 여자 공주애. 아, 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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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황, 주황머리.
ということを。
어, 저기 엘, 안나 있다, 안나. 어, 안나.
なのに。
뭐야, 뭐야. 어, 말, 겉대령인데?
うん、お家に帰る時間だよ。
어? 뭐, 뭐.
오. 기로로요.
뒤로로. 나는 하마마, 하마마 쿠로로. 하마마 아닌 쿠로로 제발. 안 돼? 왜 안 되지? 나 삼백엔 맞는데. 어? 어? 초록색이면 세로로.
아하이.
헤헤. 아, 미니가 기다리고 있어, 명아, 미치야. 제발, 제발 노랑머리여야 된대, 명아.
파란머리인데? 진짜, 진짜 파란머리야.
파란머리야? Oh my god. Oh my god. 그 사람 빼고. 어? 사람 아니? 사람 아니지?
사람이 아닌데 사람 아니야.
나봉이?
맞는 거 같나? 제발, 제발. 아, 아니다. 어떡해. 좀 더 갔어야 되는데. 아, 에바. 어떻게 뽑지?
어? 아! 어, 근데 가능성 있는. 근데 들고 어떻게, 어? 안 가? 왜, 왜, 왜 그렇게 했어?
떨어뜨리려고.
아. 어? 한 번만 더 하면 되지 않을까?
아, 아, 너무 나 벌써 쳐서 걸쳐. 뽑았다.
뽑았다고?
진짜 뽑았다. 아, 잡히겠다, 이거.
제발, 제발. 잡긴 잡았는데. 아, 안 돼!
어? 이거 내가 고른 뭐지? 무슨 무슨 두부지? 구운 두부, 무랑 실곤약, 이거는 그 닭 연골입니다. 그 다음에 김재미 먹을 아사히 맥주랑 이거 반숙 삼각김밥, 이거 참치마요, 녹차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왜?
폰이 백이었다.
응. 어? 아! 베이비 키티. 제발 파치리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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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? 아, 님피하다.
女を離してやる。
나는 이거 안, 만, 안 만지고 까야 돼. 저번에 만져서 스포됐다, 이거.
음,
눈 감을까?
응, 응.
니 먼저 볼래? 어? 아, 잠깐만. 아, 에바, 이 뭔가, 아, 돼지 아님? 아, 아, 아.
Let's go. Wish 뭔데? 어떤 게 나오고 싶어?
아, 저는 일단 요 둘이랑 얘
응, 응. 그 뭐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 이제 나오면 살자 하는 거.
호랑이. 아, 얘도 근데 비중이 없어. 얘는 나오자마자 바로 안 나왔다 이가.
그치, 투에는 거의 없지.
얘 초반에 잠깐 나왔고 얘, 얘도 괜찮거든. 일단은 이 네 명이 좀 비중이 있고 얘네 둘이는 별로. 하지만 나 이 포버트.
오케이.
오케이. 제발. 제가 먼저 볼까 아니면 먼저 보실래?
내가 먼저 봐야지.
아, 오케이. 근데 이거 바로 나오나?
아니, 그 안에, 안에 그게 있거든?
뭐 카드 같은 거 나오지? 아이가. 뭐.
그 내용물 포장지가 있어.
어.
포장지 열면 카드가 있거든? 그걸 내가 먼저 보고 니한테 다시 줄게.
어. 알겠어. 아, 그, 이거 여기서 보면 안 되네, 그냥. 아예.
어, 여기서 이제 그 포장지가 있거든.
어. 응. 네.
음, 아니.
응.
눈 감으셈.
어, 제발. 제발! 메인캐, 메인캐, 메인. 메인.
눈 감아.
응. 메인이다, 메인이다. 메인이래.
해보세요.
눈 떠요?
네. 뜯어보세요.
뭐, 뭐야, 여기, 여기 쓰라고?
응.
아, 좀 가벼운데? 그냥 토, 토끼일 것 같다. 그, 그 이상한, 어, 일단 옷이 잡혀요. 응, 손도 잡혀요. 얍! 아! 아!
사회자 하러 가야 되나?
아예, 어, 얘 플, 플러시였나?
그 정도는 아니지. 플래시.
플래시였나? 아니, 잠깐만.
아,
아니, 비버가 나. 아이가.